자, 이번에는 파란 색깔 물사인 게자리인데요. 짜잔! 말 그대로 개의 집게발을 형상화해서 이렇게 만든 거죠. 혹은 여성의 유방을 형상화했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기억나시죠? 아까 헤라가 헤라클레스를 방해하려고 보냈던 바로 그 개를 형상화했던 거죠. 자, 아까 신체 부위 내려간다 그랬죠? 양자리가 머리, 황소가 목, 그리고 방금 했던 쌍둥이 자리가 어깨 두 팔이었다면 네 번째 게자리는 어디? 가슴으로 내려옵니다. 유방. 네, 그래서 생긴 게 좀 유방처럼 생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점점 내려가고 있어요. 자, 게자리는요. 양육의 별자리, 모성애, 부성애의 별자리, 가정적이며 굉장히 알뜰살뜰 잘 챙긴다는 거죠. 우울, 한맺힘, 보복의 별자리, 적으로 만들면 끝내 복수하는 굉장히 내향성이라서 싫어도 싫다 말도 못하고 너무 착해요, 게자리는. 그래서 참고 참다가 더 이상 못 참아서 빵 하고 터지는 거죠. 그래서 착한 게자리 괴롭히지 말자 말씀드리고 넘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다시 빨간 색깔 불사인으로 돌아왔죠. 사자자리인데요. 사자자리 기호를 보시면 이 사자의 머리 요 갈기 그걸 형상화했다고 하는데 마치 사자 머리에 요 꼬랑지 붙여놓은 것처럼 <laughs> 보이기도 하고요. 사자자리 기호 콩나물처럼 생겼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사자는요 왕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신체 부위에 들어갑니다. 심장. 아, 그쵸. 그래서 심장에 들어가고요. 특성은 외향성, 자기 표현력이 굉장히 강하고요. 왜냐하면 왕인데 꿀릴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나야! 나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거야. 군림하려고 하고요. 위풍당당, 이기적인 면도 있어요. 왜냐하면 남을 배려할 필요가 없죠. 내가 왕이니까. 중심, 센터, 중요한 역할을 많이 맡고요. 대부분의 리더가 사자자리가 많다고 합니다. 특히나 아이돌 그룹의 센터를 맡고 있는 아이들의 별자리를 보면 사자자리인 애들이 그렇게 많다고 해요. 왜냐하면 사자자리는 남들의 시선을 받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어요. 오히려 그걸 즐기니까요. 자, 그리고 처녀자리인데요. 자, 이 처녀자리는 보리따발을 형상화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차곡차곡 보리따발을 잘 정리한 다음에 끈으로 딱 안쪽으로 묶어놨죠. 그렇게 기호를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처녀자리는요, 신체 부위 중에서 방금 전에 사자가 신장에 해당됐죠. 신장보다 더 아래에 있는 대장, 소장, 이제 장기로 내려오게 됩니다. 생각해 보시면 대장, 소장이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져 있지 않나요? 아, 살짝 모양이 대장, 소장 같이 보이기도 하고요. 자, 특성은요, 건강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처녀자리가 흑사인이다 보니까 실리를 추구하고 꼼꼼하고 그런 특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꼼꼼하게 일을 잘하는 것까진 좋은데 너무 열심히 일하다 보니 건강을 잃을 수가 있더라. 편집자적 능력, 잔소리도 많고요. 왜냐하면 내가 볼 때 그 옷 하나 실수한 게 보이는 겁니다. 너무 완벽주의이기 때문에. 그래서 잔소리를 하게 되는 거고요. 분석가적인 성향, 일꾼, 평생 일하는 일복도 많은 그런 처녀자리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공기 사인 천칭자리인데요. 짜잔! 나중에 인간의 별자리 하고 나오게 되면 아예 방금 보셨던 처녀자리처럼 사람이거나 쌍둥이 자리처럼 사람, 그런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물건을 들고 있는 경우에 인간의 별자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천칭이라는 물건이지만 그 물건을 들고 있기 때문에 천칭자리는 인간의 별자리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인간의 별자리는 특성이 있는데요. 외모가 좀 됩니다. 그래서 왜 사람도요, 균형이 잘 맞아야 이쁘다고 하잖아요. 좌우 대칭이 완벽해야 오, 미남이야, 미녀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천칭자리가 좌우 대칭이 딱, 그래서 미모가 되는 거죠. 천칭자리뿐 아니라 인간의 별자리들은 좀 외모가 된다라는 특성이 있다고 합니다. 자, 천칭자리는요, 좌우 균형이 맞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좌우 균형을 맞추는 신체 부위, 엉덩이, 골반 요런 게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엉덩이와 골반이 천칭자리 많이 내려왔죠. 아까 머리서부터 목이 점점 점점 이제 엉덩이 골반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공기 사인에 해당되는 천칭자리 어떤 특성이 있냐면요. 이성적, 외향성, 추분, 입추. 어? 선생님, 추분하고 입추는 왜요? 자, 천칭자리는 균형을 잡는 데잖아요. 그래서 봄의 중심, 가을의 중심. 그래서 계절에 딱 균형을 잡아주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배려. 균형을 잡아야 되니까요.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되고. 공주병, 왕자병은 왜요? 왜냐면 천칭자리는요, 상대방의 어떤 사랑을 갈구하는, 관계를 중요시하는 그런 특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천칭자리 같은 경우에는 관계가 안정되면 더 열심히 공부하는 그런 특성도 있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전갈자리인데요. 전갈의 요 꼬리, 요게 포인트죠. 그래서 아까 처녀자리는요, M자 같이 생겼는데 안으로 묶어놨잖아요. 전갈자리는 바깥으로 화살표가 나가 있습니다. 왜? 전갈의 꼬리를 형상화하고 있는 거죠. 자, 신체 부위는요, 생식기로 내려갑니다. 아, 이제 성기까지 내려갔어요. 많이 내려갔습니다. 자, 어떤 특성이 있냐면 실속을 차리고 돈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별자리 중에 M자 모양으로 생겨있는 별자리들은요, 돈을 중요시하는 별자리다. 요렇게 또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뒤끝이 길고요. 가면의 별자리다. 왜? 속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전갈자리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생식기를 상징하는 별자리이긴 한데요. 그렇다고 정욕의 별자리라고 부르진 않습니다. 재생, 재탄생의 별자리라고 얘기를 합니다.